그래 2층 야 중계 하나.
주방에 한명 개피.
빡캠 살아있어. 중계 사운드 하나 들려.
중계 사람 있어. 떼쳐 같아.
중계 0.5에 둘.
애쉬 닦고.
하나 더 하나 더.
탔어.
야 동굴 동굴 동굴.
Op 4 has located a bomb.
주방의 치위 떼쳐.
동굴 동굴 하나 주방에 치위. 둘.
부상 부상 부상. 해치위 부상.
하나 더 왔다. 에이스.
내 돼지방으로 돌아왔나 보네.
리전 자리 좀. Nice.
이거 지하에 와, 지하에 와, 지하, 지하, 지하. 현미, 현미, 현미.
내 머리 위에도 사람이 있어. 그래.
One Op 4 remaining.
여기 디퓨저 있다. 또 뭐해?
야, 현민이는 저기만 봐. 여기 내가 지킬 수 있어. 여기 진탕이랑 다 있어.
야, 나 중계 내려오는지 볼게. 중계랑 일베랑.
오, 이 밑으로 빨복이 있다. 빨복이 빨리. 아, 깜짝아 씨. 유튜브가.
뭐가 없는데?
여기 있나 보다.
이제 왼쪽 문 밖에 나올 거야. 아까 오 맞았는데 살았어.
아, 여기 봐. 아, 얘가 저격총이구나.
계속 거기 있다. 야, 30분 태워, 씨발.
Nice.
Op 4 eliminated. Mission success.
아.
뭐야 얘는?
Swapping mags. 어쩌 기다려봐. 내가 드론 넣어.
여기 3번.
Located a bomb.
Nice.
들어.
3번.
Op 4 last stop standing.
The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
아, 씨발! 깜빡이다. 깜빡이다. 금고, 금고.
Down to one friendly.
피 없어, 얘. 금고 있다, 금고.
The defuser is now secured.
오, 세상.
Op 4 neutralized. Mission successful.
완벽한 브리핑.
이거 fusing하면 카이드가 깨져요. 이렇게 fusing 해봐요.
됐다.
야, 못 끄여, 못 끄여, 못 끄여, 못 끄여, 못해, 못해! Nice.
Nice.
히바나가 구할 수 있어. 여기 안전해. 블루 캠 살아있거든?
응? 어디 싸우지?
이제 열게요.
위에 사운드 이거.
You have located a bomb.
야, 이거 뒷가다만 물어봐.
이게 카이드 거라 이게 깨질란지 모르겠네.
30초, 30초.
안 깨지겠네.
미라 있다. 이 오토바이로 가야 돼. 오토바이.
해치나카 준비해야 될 것 같아요. Droning 할게 마지막으로.
어디로 있어?
그리고 더블 안 보이고 ping에 찍은 데 카이드 있고
15 seconds.
떨어져야 돼요 이제.
에.
You must recover the defuser.
아우!
Op 4 last operator standing.
여기 반대편 밀었어.
피야, 피야, 반, 반. Nice.
Defuser is now secured.
우와.
Op 4 neutralized.
여기 뭐지?
알았어, 올라와.
야, 회의실 입구.
여기가 뭐.
왜 회의실 입구?
아.
회의실 들어왔어. 땄다 회의실.
옷장도 하나 올 거야.
옷장에 그거 두 개 있잖아 내 거.
졌어? 화생타네.
아,
뭉타 옷장.
기다려봐. 양각 잡자. 너 거기 있으면 돼.
야, 엉덩이 흔들어, 엉덩이 흔들어. 야, 엉덩이 흔들어. 프로스트 더 밖에, 씨발. 엉덩이 흔들어, 그렇지. 야, 현민! 한번 흔들어. 씨발, 흔들어.
병이 온다.
현미 행운을 빌게.
Friendly last operator standing.
오씨, 이쪽으로 들어왔네.
Op 4 last stop standing.
어, 진짜 빌어야겠네.
어? 1대1이야?
개뿐이야.
어.
1대1이야. <laughs>
아 씨발 근데
Op 4 eliminated.
<laughs>
I'm a
Mission
와, 진짜
nice guy.
successful.
뭔가 생각 없다.
아니, 근데 지가 졌다는 거 알고.
One tap. 정확하게 one.
아, 이게 펜트 쪽 레펠이랑 옥상에 애쉬 갔어요.
불비 blue bar 다운.
Nice.
히바나 red bar 다운.
오.
Be advised, Op 4 has located a bomb.
<laughs> 미친 새끼들.
누가 나 존나 싸. 누가 나 존나 싸.
어우, 야, 깜짝 놀랐어.
Op 4 neutralized.
나 현민이 맞는데도 왜 돌아다니지?
누가 나 존나 싸.
얘 왜 어떻게 돌아다니는 거지 했는데 이게
이스. 빨개 밑 점으로 갔어. 점오.
야, cam 여기거든?
Nice.
cam 이거거든?
빨개 낙 둘, 빨개 낙 둘. 밑으로 갔거든.
골라줘, 이거 cam 깨봐.
조심해봐.
골라줘, cam 깨고.
떼쳐 밑으로 갔고 에이스 지금 빨개 뚫벽에 있어. 둘 다 왔다. 피아노 둘, 피아노 떼쳐 에이스, 피아노 떼쳐 에이스. 피아노 테이블에 에이스랑 떼쳐 시거로 갔다.
아, 윙 걸린다. 윙 떨어지겠다 이거.
떼쳐 시가 둘, DH 하나, DH 하나, 시가 하나, DH 하나, 시가 하나.
아, 진짜 왜 안 내려와, 쟤.
뒤 아무도 안 보고 있어 지금. DH 하나 그리고 시가 정확히 안 보여. 조심해. Nice nice.
One Op 4 remaining.
Last 나 칵테일 칵테일 칵테일
Op 4 has
좋아, 낙하 미라고
칵테일
located a bomb.
여기 미라고 여기.
You know.
블루 시트 쪽으로.
야, 뭐야?
Friendly, last operator standing.
Blue 시트.
필.
냉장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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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냉장고.
냉동고 냉동고 냉동고.
왼쪽.
Nice.
Starting time.
오, 제가 하나 더.
야, 애쉬 화장실, 애쉬 화장실 지른다 천문 쪽으로.
아.
이거 cam 봐봐. 이거 가만히 있는지.
아니, 움직여, 움직여, 움직여. 여기 가만히 있어, 여기 가만히 있어.
이중문 하나.
옐로우 ping, yellow ping 가만히.
사슴 이중문 하나. 사슴 이중문 하나야. 조심해.
나 빨개로 복귀할게.
화장실 하나 더. 화장실 에이스. 화장실 에이스.
A bomb has been located by Op 4.
빨개 닦고.
화장실 에이스, 화장실 에이스.
화장실 에이스 안방으로 간다. 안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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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방.
열린 벽, 열린 벽, 열린 벽, 열린 벽.
Nice. 에이스상 에이스상. 오.
오, 레이.
우리 사이즈 털림, 수고. 아니네, 정문 같네.
어, 벅 정문 땄어.
잡았어, 그거.
야, 내가 저 아드레날린년 저거 잘랐는데.
사이즈 들어온 것 같은데 이 정도면?
그치, 둘이야.
사이드 이미 다 들어왔어. 하나 더.
근데 맛있어.
걔 살리네, 걔 살리네.
우리가 그 테이블 뒤에, 그 뒤, 그 뒤, 그 뒤.
그 모르는 친구야.
여기도 하나 있을 텐데.
야, 얘 폭 있다. 날아가는 거.
우리가 지금 안 먹으면은, 서버 둘이야, 서버 둘이야, 서버 둘이야.
노매드 있다, 노매드.
이미 1 kill 먹었어.
서버 둘이라며요 아저씨.
Op 4, last operator standing.
라스트 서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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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버야. 찐이야, 이거. 서버 둘, 서버 뒤에, 서버 뒤에,
서버 기계 있는데.
서버 하나야, 서버 하나.
서버 뒤에.
서버 기계 있는데.
Friendly, last operator standing.
모르는 친구야, 저거.
사운드 듣지 마라, 사운드 듣지 마라.
아주 작은 자동차 고백
제발 닥쳐!